숨막히는 도시, 답답한 일상들 잠시 내려놓으세요. 마음이 쉬어가는 곳, 나를 찾는 즐거운 여행길, 인생호텔과 함께 떠나요. 멕시코의 산 크리스토발 데 라스 카사스에서 펼쳐지는 아름다운 풍경은 일상에서 벗어나고 싶은 이들에게 완벽한 안식처입니다. 조용한 호수가 반사하는 햇살과 함께 자연의 품에서 치유의 시간을 느껴보세요. 이곳의 거리 풍경은 색다른 매력을 발산합니다. 전통 가옥과 독특한 차량들이 어우러진 모습은 마치 시간의 여행을 하듯 경이로운 기분을 선사합니다. 지역 주민들과의 소통을 통해 문화의 깊이를 느껴보세요. 주변의 웅장한 산들은 탐험 욕구를 자극합니다. 경치 좋은 곳에 앉아 자연을 바라보며 대자연의 경이로움을 경험하는 순간은 여행의 진정한 가치입니다. 멕시코의 이 특별한 장소에서 새로운 모험을 시작해보세요. 산 크리스토발 데 라스 카사스의 플라자 갤러리 호텔 부티크는 럭셔리하고 편안한 휴식처로 세련된 디자인과 다양한 편의시설을 제공합니다. 가족 친화적인 정책과 고급스러운 다이닝 옵션이 있어 모든 고객에게 특별한 경험을 선사합니다. 플라자 갤러리 호텔 부티크의 객실은 고급스러운 목욕 가운과 현대적인 편의시설로 완벽하게 꾸며져 있어 여행의 피로를 잊게 해줍니다. 무료 와이파이와 함께 마련된 넓은 공간에서 편안한 휴식을 취하며 대형 텔레비전으로 다양한 즐길 거리를 즐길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산 크리스토발 데 라스 카사스의 중심에 위치한 플라자 갤러리 호텔 부티크는 여행자의 편안함을 우선으로 생각합니다. 매일 청소 서비스와 짐 보관 서비스가 제공되어 고객님들은 걱정 없이 여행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 안전한 공간에서 마음껏 릴렉스하세요. 스파와 마사지 서비스, 그리고 아늑한 바는 고객님에게 특별한 경험을 선사합니다. 산 크리스토발의 자연을 느끼며 아름다운 정원을 산책하거나 다양한 음료를 즐기며 친구들과 소중한 시간을 보내보세요. 모든 시설이 여행의 피로를 풀고 재충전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호텔 내의 레스토랑에서는 현지 식재료를 활용한 다양한 메뉴를 제공합니다. 신선한 커피와 페스트리가 준비된 커피숍에서 아침을 시작하며 룸서비스를 통해 객실에서도 편안히 맛있는 식사를 즐길 수 있습니다. 플라자 갤러리 호텔 부티크에서는 미식가를 위한 다이닝 경험이 여러분을 기다립니다. 호텔 카테드랄은 산 크리스토발 데 라스 카사스에서 현대와 전통이 조화된 4성급 숙소입니다. 편안한 객실, 다양한 시설과 맛있는 음식으로 방문객들에게 특별한 경험을 제공합니다. 근처 관광명소와 맛집도 쉽게 접근할 수 있어 완벽한 여행지입니다. 호텔 카테드랄의 객실은 편안함과 세련됨을 완벽하게 조화시킨 공간으로 여러분의 휴식을 보장합니다.
각 객실에는 현대적인 편의시설이 마련되어 있어 여행의 피로를 풀기에 최적의 환경을 제공합니다. 특히 개인 발코니에서는 아름다운 산 크리스토발 데 라스 카사스의 경관을 감상하며 느긋한 차 한 잔의 여유를 즐길 수 있습니다. 이곳 Hotel Catedral은 멕시코의 아름다운 산 크리스토발 데 라스 카사스 중심부에 자리하고 있어 역사와 문화체험의 최적 위치를 자랑합니다. 여행객들에게는 현대적인 편안함과 현지의 전통 매력을 동시에 경험할 수 있는 특별한 숙소입니다. 또한 원활한 체크인과 체크아웃 시간 덕분에 여유로운 여행이 가능합니다. Hotel Catedral은 고객의 편의를 위해 세탁 서비스, 금고, 무료 와이파이와 같은 다양한 편리한 시설을 제공합니다. 이곳에서는 고객의 필요를 세심하게 반영하며 언제든지 편안한 환경에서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Hotel Catedral 내 레스토랑에서는 전통 멕시코 요리와 국제적인 메뉴가 조화를 이루며 각종 미식 경험을 제공합니다. 아늑한 분위기 속에서 제공되는 다양한 요리는 여러분의 식사 시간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객실 서비스로 언제든지 맛있는 음식을 즐길 수 있어 바쁜 일정 속에서도 편리함을 누릴 수 있습니다. 스포츠 시설도 완비된 Hotel Catedral은 고객이 건강과 활력을 유지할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합니다. 특히 실내 수영장은 모든 계절에 이용 가능하여 편안하게 운동을 즐기거나 휴식을 취하기에 좋은 장소입니다. 이외에도 다양한 투어 서비스와 지역 탐방이 가능하여 여행의 즐거움을 더해줄 것입니다. Hotel Villa Murano는 산 크리스토발 데 라스 카사스의 편안한 안식처로 다양한 시설과 친절한 서비스로 잊지 못할 추억을 선사합니다. 아름다운 경관과 가까운 관광명소까지 쉽게 접근할 수 있어 여행의 최적입니다. Hotel Villa Murano에서 제공하는 객실은 편안함과 세련됨이 공존하는 공간입니다. 고급스러운 목욕 가운과 다양한 세면도구가 구비되어 있어 여행 중에도 일상적인 편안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각 객실에는 무료 와이파이와 평면 TV가 있어 최신 영화와 음악을 즐기며 휴식을 취할 수 있습니다. 산 크리스토발 데 라스 카사스의 중심부에 위치한 호텔 빌라 무라노는 아늑한 안식처로서 여행객에게 완벽한 장소입니다. 매일 깨끗한 환경을 제공하는 하우스키핑 서비스와 안전금고가 마련되어 있어 고객님의 소중한 물품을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이곳에서의 숙박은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어줄 것입니다. Hotel Villa Murano는 다양한 편의부대 시설로 고객님을 맞이합니다. 스파와 마사지 서비스는 여행의 피로를 풀어주고 핫텁에서는 온수욕으로 긴 하루를 마무리할 수 있습니다. 게임룸은 친구나 가족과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공간으로 다양한 오락시설이 마련되어 있어 모든 연령대가 즐길 수 있습니다.
호텔 내의 아늑한 커피숍과 세련된 레스토랑에서 지역 특산물과 세계 각국의 요리를 즐길 수 있습니다. 신선한 커피와 함께 맛있는 페이스트리를 즐기거나 전문 셰프가 준비한 저녁 식사는 특별한 기억으로 남을 것입니다. 룸 서비스도 제공되니 언제든지 편안한 객실에서 식사를 즐기세요. 산 크리스토발 데 라스 카사스 탐방을 위한 최적의 위치에 자리한 호텔 빌라 무라노는 다양한 관광명소와 가까워 여행의 편리함도 제공합니다. 무료 주차 공간이 있어 자가용 여행을 지원하며 전문 가이드와 함께하는 투어 서비스는 지역의 숨겨진 매력을 발견하는 좋은 기회를 제공합니다. 이 모든 것이 여러분의 특별한 여행 경험을 완성합니다.